머리도 긴지 몰라. 망을 다 써갖고 머리를 이렇게 해놨는데 아주 하여튼 여가 한 집이야, 한 집.
막 이렇게 손톱 같은 거 보면 되게 막 이렇게 편하게 해놨어요.
한눈에 봐도 튀는 모습을 한 그녀는 인천공항에서 가장 궁금한 인물이라는데요.
안 되는 게 없어요. 다 다녀요. 모르는 사람도 없고.
붙박이처럼 벌써 이 년째 그녀는 한자리에 앉아 먹고 자는 것을 반복해왔다고 합니다. 그녀는 티비를 보며 재밌다는 듯 크게 웃기도 하고 주섬주섬 과자를 꺼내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변을 살피더니 노트에 뭔가 적기도 하는데요. 대체 그녀는 왜 이곳에 머물고 있는 걸까요? 때로는 쓰레기통을 뒤적이기까지 합니다. 누군가 남긴 음식이 있는지 찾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녀는 다른 노숙자들처럼 거리 생활을 하다 공항에 터를 잡고 살고 있는 것뿐일까요? 그런데 우리의 귀를 의심하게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The wrong time.
No, I think uh, it's because we check, we log in from here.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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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t wrong, I think.
And what is this?
능숙하게 영어를 구사하는 망태기 아줌마. 게다가
Ah, <laughs> can you speak Japanese?
I can speak.
You can speak Japanese? 本当は中国人か、あの、日本人かのために作った観光用のものなのね。それで私がまとめてもらったんだけど、あなたにもあげるね。
영어뿐 아니라 일본어까지 유창합니다.
でも、韓国のアイドルって知らないでしょ。
그녀는 대체 어떤 사람인 걸까요?
知らない。 だからメロディーが。